반갑습니다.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집프로TV의 황프로입니다. 저 황프로는 오늘 주안역 역세권 도시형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주안역을 도보 5분 이내로 갈 수 있고요. 주안역 인프라는 말 안 해도 아시죠? 집 주변에 다 있습니다.
좋죠? 그럼요.
네, 영화관 있고 홈플러스, 대형마트, 갖가지 로드샵들 다 즐비해 있는 곳이 바로 집 주변 주안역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편하게 다 이용하실 수 있고 초중고등학교도 마찬가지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학세권에도 속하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도시형 아파트 총 11층 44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외관 보시면은 지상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슬로프를 타고 내려오는 자주식 주차로 100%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주안역에 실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조도 잘 나와 있고 평수도 괜찮게 넓게 잘 나와 있는 집이 3억대 초반 찾기 힘드실 겁니다. 오늘 저 황프로가 가격에 딱 맞는 좋은 집 찾아왔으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실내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laughs> 안 가네. <laughs>
자, 지금부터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유광 타일로 마감해놨고 긴장 키 큰 장으로 색한 허리 시공, 이음 시공 다 마무리 해놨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유용화 버튼까지 다 시공을 해놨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조소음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오늘 현장 딱 들어오시면 바닥 폴리싱 타일로 환하게 깔끔하게 시공해놨습니다.
환합니다. 아, 집이 상당히 깔끔하네요, 진짜.
네. 네. 그리고 딱 들어오자마자 좀 뭔가 뻥 뚫리는 느낌 시원하지요?
네, 맞아요.
네, 시원한 느낌을 주는 집입니다. 오늘 현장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다용도실 2개.
오,
거실 보시면 사이즈 괜찮잖아요.
아우, 괜찮은 정도가 아닌데요?
굉장히 넓지요. 여기는 사이즈가 4m가 넘게 잘 나와요.
네, 그쵸.
네, 자세한 설명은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면 거실을 <laughs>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쇼츠인가요? <laughs> 자, 그럼 들어오시면은 여기 전실 바로 옆에 안방이 있고 메인 욕실이 있거든요.
오, 안방.
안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넓이 주안역 인근에서 제일 크다 보시면 돼요.
이야,
여기 사이즈가 작아 필요가 없어요.
그러네요.
오늘 현장은 친절하게, 네, 가로 사이즈가 4m 20, 진짜 거실 뭐 가로폭 사이즈 정도 되죠.
아, 저기 딱 적혀 있네요. 그렇죠.
세로 사이즈가 3m 15.
어우, 크네요.
네, 안방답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침대 이렇게 딱 두시면 될 것 같고 화장대도 이쪽에 딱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네, 그럼 장은 어디 놔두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 현장 다용도실 2개잖아요.
그렇죠.
그럼 세탁기 건조기나 뭐 이런 게 한 대씩 있다. 그럼 이쪽을 좀 드레스룸을 꾸미면 이쁠 것 같아요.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에다가 장을 짜놓거나 아니면 시스템장을 짜놓으시면 충분히 우리 옷수납 드레스룸으로 쓸 정도의 크기가 나옵니다.
맞아요. 그쵸.
네, 천장 봐주시면 오늘의 현장 시스템 에어컨 2대 들어있고요. 안방에 하나, 거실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창 크게 잘 나와 있고 오늘 현장 타입은 총 5개인데 오늘 지금 보여드리는 집은 앞이 좀 뻥 뚫린, 예, 막힘없는 주안역 역세권의 도시형 아파트.
네. 그러네요. 막힌 게 하나도 없네요. 역세권 광조.
<laughs> 오늘은 강조가 역세권입니다.
<laughs> 아, 네.
그리고 구조가 잘 나와 있지요. 딱 요 정도 안방 사이즈는 1인 샤워 공간이에요.
네.
세면대, 변기통 당연히 있고 거울, 수납장, 딱 1인 샤워 공간, 욕실입니다.
야, 주안에도 욕실이 있다니.
씻을 수 있거든요. <laughs> 아니에요.
안방 욕실이.
자, 이렇게 나오면은 전실 바로 이쪽에 메인 욕실 보여드리고 이렇게 주방 2번 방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자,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구조가 근데
층고 높게 잘 나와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일체형으로 코너장까지 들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 유광 타일로 물때가 끼더라도 잘 지워지는 그런 타일로 시공해놨습니다. 세면대 변기통 당연히 있고 공간은 메인 욕실로 쓸 수 있는 넉넉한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엄청 크네요.
그렇지요. 엄청은 아닌데.
아, 엄청 커요.
<laughs>
<laughs>
자, 주방은 디귿자 형식으로 우리 또 주부님들 좋아하는 동선 디귿자 형식으로 나와 있는데 다용도실도 주방 옆에 딸려 있다.
아, 진짜 좋아하죠?
그렇다면 우리 주부님들은 이런 주방을 굉장히 좋아한다.
그쵸.
취향 저격.
<laughs> 치적.
<laughs> 치죠.
<laughs>
자, 여기 아일랜드 식탁 의자 놓으시면 4인용 식탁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조리 공간은 요쪽, 요쪽, 요쪽 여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불맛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스레인지. 예, 저희가 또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가스레인지가 싫다 하시면 요 틀에 맞게 인덕션이 나오니까 그냥 갈아 끼시면 돼요.
가스렌지. 맞아요. 맞습니다.
후드 나와 있고, 그리고 윤프로님이 좋아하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질리는 색상.
그렇죠. 아, 잘못 들은 거예요.
<laughs> 아, 잘못 들은 거예요?
아, 질리는 색상이 아니고 진리다.
예. 아! <laughs>
<laughs>
아, 저는 이거 갖고 또 딴지 걸라다가 오케이.
아, 진리다.
그렇죠. <laughs> 상부장 하부장 우리 윤프로님이 좋아하는 진리 화이트.
예, 진리. 예, 화이트가 진리죠.
진리지요.
<laughs> 아, 그걸 그렇게 들었구나.
좀 <laughs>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 하려다가 지금 여기 와서 좀 뭐라 하려 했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
아, 제가 잘못 들었네요.
한국말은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laughs> 자, 식탁등도 화이트 진리.
그렇죠.
예, 눈꽃 조명으로 시공해놨습니다. 딱 여기 타일 보시면은 다 유광 타일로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청소가 편리해요.
네. 그렇죠.
예, 줄눈 시공 다 들어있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바닥도 유광 타일로 해놨기 때문에 청소가 유용하다. 싱크볼 나와있고 밥솥 넣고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다 있습니다. 수납장은 뭐 다 있죠.
그렇죠.
그럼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우리 이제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유동선을 왜 좋아하냐? 주방용품을 어디 쌓아놓고 싶은데 없으면 지저분해져요, 주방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쪽에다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쌓으셔도 되고 주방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다용도실은 어차피 많으면 좋은 거니까.
맞아요. 아유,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안녕히 가세요. 저 일로 갈게요.
아, 그래요?
<laughs> 자, 오늘의 현장 동선이 이렇게 돼요.
아,
다용도실이 3번 방과 주방 같이 이어지니까 자녀방으로 줬을 때는 이쪽도 괜찮죠.
엄마랑 자녀랑 여기서 만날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3번 방 짐, 주방 짐 여기 같이 동시에 사이좋게 싸우시면 안 돼요.
아, 여기는 그럼 자녀 방으로 쓰긴 좀 그렇겠다.
<laughs> 그렇죠.
엄마가 여기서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문 잠가놓고 여기 커튼 쳐놔야 돼요.
왜요?
예?
왜요?
문 잠가놓고.
<laughs> 왜요?
아시잖아요.
<laughs>
<laughs> 제가 이쪽으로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쪽에서 보여주면 여기 안 보여요.
네.
잘.
아,
붙박이장 딱 들어있으니까 우리 자녀방으로 썼을 때 넉넉한 수납 공간 쓰실 수 있고 매립형이지요.
매립형이네요.
못 대가요.
이야, 그렇죠.
드릴 수밖에 없는 거. 창 보시면 햇살 잘 들어오잖아요.
네.
아, 근데 햇살만 얘기 나오면 그게 또 떠오르네요.
그러니까 빨리 노래방을 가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이게 좀 빨리 코로나가 풀렸으면 좋겠다는 그 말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딱 12시까지만 좀 해줘도.
<laughs> 12시까지만 해도 좋죠.
네, 원래 또 소주 한 잔 먹고 <laughs> 노래방 가서 노래 한 곡 부르고 딱 집에 가야 되는데.
그렇지요.
네.
그런 우리 건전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게 코로나가 빨리 풀려야 됩니다.
근데 잠깐 또 오해할 부분이 생겼는데, 저희 <laughs> 건전한데 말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건전한데.
건전한 생활을 하고 싶어서 코로나가 빨리 풀렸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그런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2번 방.
네.
자, 2번 방입니다. 2번 방 바닥 똑같이 강마루 시공해놨고 벽면은 고급 시크 벽지. 우리 자녀방으로 쓰기에는 손색 없는 크기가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에 햇빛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 집도 남향이네.
네, 그렇지요.
네.
향이 굉장히 좋아요. 우리 자녀방 썼을 때 향이 좋으니까 우리 자녀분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사이즈 여기 보시면은 3m, 2m, 65 이렇게 사이즈 나오니까 침대 놓고 책상만 놓으시면 됩니다.
네.
여기도 이제 여기 보여주세요.
여기도 있나요?
예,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으니까 붙박이장이 있으면 장을 안 놔도 되니까 사이즈를 더 크게 보시면 돼요.
야, 그렇죠.
침대 큰 거 한 개만 놔도 되고요. 책상 한 개 놓고, 네, 딱 끝나는 거죠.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면 딱 끝. 그렇죠.
그리고 3번 방은 여기보다 살짝 작게 2m 65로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고,
아, 우리 또 황 팀장님은 2번 방, 3번 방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주시네요.
네, 그렇지요. 그 미세한 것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럼 우리 또 이제 구독자분들이 저를 만났을 때 저는 확실한 사람이라는 거죠.
네.
강조 한 번 더 해드리고 사이즈 잡아드릴게요.
아, 네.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죠.
엄청 넓죠.
예. 야, 거실 사이즈가 4m 22 나옵니다.
좋습니다.
4m 22니까 75인치 이상 딱 들어가야 되고, 천장 한번 봐주세요.
맞아요.
뭔가 좀 특이하죠?
이야, 네.
그러니까 이제 매립등이 다 들어있는데 이게 주황색이랑 하얀색이랑 같이 들어있으면 눈 시력이 굉장히 좋아요.
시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아니, 좋아지지는 건 아니고 눈 시력이 나빠지지 않는 거죠.
<laughs> 네. 눈 피로가 없겠죠?
이게 하얀색이랑 주황색.
<laughs>
<laughs> 이게 하얀색이랑 주황색이랑 들어가 있으면 눈 피로감이 굉장히 덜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다 신경을 써놓은 겁니다. 인테리어도 좋고 천장 봐주시면은 이렇게 공조기까지 다 들어있고 소방장치 스프링클러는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네요.
집안의 곳곳에. 그리고 삼성 시스템 에어컨 들어있고 창 보시면은 창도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어우, 픽스창으로 또 내놔갖고,
네, 픽스창으로 여기 양쪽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5층이잖아요.
네. 네.
5층인데도 막힘이 없거든요. 그럼 이제 좀 고층으로 더 올라가면 더 이제 좋은 view를 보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5층부터 막힘이 없으니까 빨리 오셔갖고 좋은 층 선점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소파월은 이렇게 기역자로 놔뒀는데도 전혀 비좁은 느낌이 안 듭니다.
오히려 기역자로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워낙 넓으니까 이렇게 안 놓으면 조금 허해 보일 수 있어요.
그렇죠.
소파 편하게 배치하시면 되고 아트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벌써 마무리가 되나요?
끝났네요.
네, 끝났네요. 제가 빠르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지루하지 않게 제가 속독을 해드렸습니다.
아, 편집 빨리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분들 스킵 타이밍을 굉장히 줄여드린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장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2개, 주안역 역세권의 현장 다 보셨고요. 제일 궁금하셨던 건 분양가일 텐데 오늘 현장 분양가는 3억 초반입니다.
오, 좋습니다.
주안역 역세권에. 그리고 주차장 잘 돼 있고 세대수 잘 돼 있고 실내 이렇게 잘 돼 있고 꼭 와서 보시면 더 만족하실 집입니다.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 인천 주안역 중에서도 저렴한 편입니다. 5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됩니다.
오, 좋네요.
네, 대출도 잘 나오는 집이니까 우선 오셔가지고 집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저 황프로 얼굴 한번 더 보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간곡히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저 황프로는 다음번에도 좋은 집 찾아서 좋은 집 소개해드리려 나오겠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